노래라면
책으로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이라는 책이 나옵니다.
세계 최초로 나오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호섭의 가요 가창학.
노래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연습 일 다시 삼은요, 어, 이 육성과 두성의 차이에 대한 그런 어, 예제가 되겠는데, 어, 육성으로 우리가 노래를 한다는 것은 곧 어, 말에다가 네, 바로 음정과 박자를 붙여서 말하듯이 노래하는 것을 우리는 육성 또는 진성으로 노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 예제에서 보면은요, 눈물로 고하는 이별, 네, 제가 부른 노래인데, 오랜 그 옛날, 자, 말하듯이 오랜 그 옛날, 이렇게 자기의 음색이 분명하게 드러나도록 이렇게 명치를 쭉 밀어서 볼링을 하듯이 이렇게 오랜 그 옛날, 네, 이와 같이 어, 종결 의미가 분명하게 발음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말을 한 다음에 그대로 오랜 오랜, 그 다음에 그 옛날, 그 옛날 내 곁을 떠난, 내 곁을 떠난, 이와 같이 말을 하는 그대로 음정과 박자를 붙여서 노래하는 것을 우리는 말과 노래의 동일성이라고 이미 배웠습니다. 네, 이런 것이 바로 육성, 다시 말해서 진성으로 노래하는 것이 되겠죠. 자, 그런데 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네, 어, 한 가지 옷만 가지고 늘 뭐 예를 들어서 어, 공식적인 자리 아니면은 또 등산을 간다, 수영을 간다, 네, 이렇게 했을 때 장소마다 옷이 바뀌어야 되는데 한 가지 옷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음식도 한 가지 반찬만 가지고는 먹을 수 없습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노래도 필요에 따라서는 육성만 가지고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육성을 바탕으로 하되 그 중에 네, 여러 가지 어, 뭐 두성, 그리고 비성, 그리고 복성이라든지 네, 인후상부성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발성을 섞어서 다양한 맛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 육성과 그리고 또 다른 대척점에 있는 그런 발성이 바로 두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성이라고 하는 것은 아이고 두야 할 때, 네, 바로 이 머리 정수리 쪽으로 중심을 들어 올려서 내는 소리. 네, 그래서 오랜 그 올라갔죠, 그죠? 네, 머리 중심으로 어, 이렇게 정수리 쪽으로 중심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 육성, 그 두성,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는 두성을 섞어서 노래를 하게 되면 훨씬 더 노래가 맛깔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노래를 육성으로만 다 하게 된다면은 오랜 그 옛날 옛날 내 곁을 떠난, 네, 이런 맛이 되겠지만은 중간중간에 필요에 따라서 두성을 어, 섞어서 사용하게 되면은 오랜 그 옛날 내 곁을 떠난, 이와 같이 굉장히 그 슬픔이 더욱더 깊이 사무치는 것 같은 그런 맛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 두성이라고 하는 것은 네, 이 클래식 가곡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중가요에도 이와 같이 효과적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아주 깊은 슬픔이라든지 아니면은 네, 아주 어, 애틋한 그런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는데 둘도 없이 요긴하고 소중한 그런 발성법이 되는 것입니다.